Recording in progress.
어, 지금 이제 간단하게 오 강 십이 번부터 육 강의 지금 일, 이 번까지 간단하게 정리를 좀 해드리고 그 다음에 제가 오늘 질문 받은 문제들을 한번 같이 보면서 얘기를 할 건데요. 얘들아, 오 강의 십이 번 같은 경우에는 그냥 간단하게 정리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어, 보시면은 일단 핵심 포인트는 이거잖아. 자연의 균형은 신화이며 생태계는 끊임없이 변화한다는데 어, 여기서 내가 신화라고 썼는데 얘들아, 신화라고 어, 우리가 이제 책에서 신화라고 myth라고 나와 있으니까 신화라고 쓴 거지 실질적으로는 거짓된 믿음이라고 하자. 그치? 자, 그래서 거짓된 믿음이며 결국 생태계는 끊임없이 변화한다라고 얘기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주시는 거, 요것에 대한 이야기랑 같이 연결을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간단간단하게 그냥 체크만 좀 문법적인 거는 제가 수업 시간에 다 정리를 해드렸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정리를 좀 할게요. 자, 일단은 여러분 파괴적인이라고 얘기하는 손상하는 이라는 얘기를 쓸 때 미안. damaged가 아니라 damaging ecosystems라고 얘기했죠. 그쵸? 어쨌든 우리가 ecosystem을 damaging하는 것에 대한 fears, 두려움이라는 게, 그쵸? 분명히 기반으로 하고 있는데 어떤 건전한, 그치? 건전한 보호, 자연보호론자, 그치? 자연보호주의 원칙에 사실 기반을 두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뭐냐면은 that절이 얘들아 여기에 두 번이 나오잖아. 그치? 그래서 첫 번째 that은 지금 정확하게 보면 we should aim to minimize the disruption 이라고 얘기하는 disruption이라고 얘기하는 정확하게 앞에 있는 명사를 다시 한번 설명해주는 동격 관계의 명사들 that. 그치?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 그래서 우리는 이 파괴를 최소화해야만 해 라고 하는 어떤 근본적인 원리 원칙에 사실은 이런 기반을 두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였죠. 그러니까 우리가 초래할 수 있는 그런 파괴를 최소한으로 하는 것이 바로 이러한 생태계를 손상시키지, 손상시키는 것에 대한 어떤 두려움하고 연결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였는데, 근데 이 말에는 사실은 어떤 위험성이 있다. 뭐, 바로 이 말 자체가 혼동될 가능성이 있다더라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무엇과 기존에 우리가 생각하는 balance of the nature라고 얘기해서 자연의 균형이라고 하는 이 오래된, 그러니까 이 올드라는 표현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올드란 말을 쓰게 되면 일종의 약간 우리는 부정적 느낌으로 보잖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번 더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런 오래된 관습과 함께 혼동이 될 수 있다라는 리스크가 있다. 얘들아, 지금 보는 that that은 둘 다 뭐예요? 앞에 있는 명사를 다시 한번 설명해 주는 동격 관계의 명사절 접속사 that으로 보시는 게 바람직하겠습니다. 그쵸? 자, 다시 한번 정돈을 해주시고, 어쨌든 이것은 결국은 우리한테 바로 뭐다? 그 뭐야?
완벽한 질서, 그쵸? 완벽한 질서를 사실은 우리가 전제로 한다라고 얘기하는데 seek 동사는 사실 여러분 to부정사를 가져온다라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결국은 이 자연을 완벽하게 그러니까 유지하려고 노력한다는 게 핵심인 거죠. 유지하려고 그 자체를 유지하려고 노력을 하고 우리가 인간이 이 자연을 바꾸면 돼, 안 돼? 안 된다라고 얘기한다는 거지. 그러한 전제를 바탕으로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얘들아, 여기서 보면은 이 that이라는 것이 지금 앞에 있는 명사를 이렇게 꾸며주고 있는 거야. 자, 그래서 요 that 다음에 and 다음에 또 이 that이니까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케이스라서 얘네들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지금 관계대명사로 지금 들어오고 있다. 요거는 꼭 한번 확인해 주세요. 그래서 지금 보고 있는 두 번째 that도 관대, 첫 번째 that도 관대 정도는 한번 체크해 주자. 자, 그래서 결국은 뭐라는 거야? 우리가 바꿔서는 안 돼. 그리고 항상 그 자연의 질서를 계속 유지할 수 있어야 돼. 이게 항상 전제가 돼 있는 게 바로 뭐라고? 바로 윗얘기에 해당하는 balance of nature예요. 이 말을 써야 되는데, 잠깐만. 이 말을 써야 되는데, 이 말을 써야 되는데, 이게 사실은 뭐라는 거야? 이 balance of nature라는 이 말 자체가 분명히 나름대로 로맨틱해, 낭만적이야. 그치? 어, 목가적인 어떤 생각이야. 하지만 그것은 사실은 뭐다? 가장 중요한 얘기죠. misleading 하고 있다. 우리를 잘못 유도하고 있다라는 얘기인 거야. 왜? 바로 이 생각, 어떤 생각? 바로 자연은 자연의 균형이라는 거. 자연은 그 자체를 계속해서 유지해야 되고 자연은 우리가 바꾸면 안 돼 라고 얘기하는 이 생각들이 사실은 무엇을 얘기를 한다? static condition을 추정하고 있다는 거죠. 정적인 상태를 사실 추정하고 있다. 즉, 네이처는 변하지 않아요. 네이처는 그 상태를 그대로 유지해야만 해요. 라는 얘기인 거죠. 잠깐만. Nature doesn't stay as it is인데 얘들아, 이거 잠깐만 했어. 이거는 자, 요 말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는요. 이 땡땡은 정확하게 어디까지를 연결하셔야 되냐면, 미안해요. 이걸 잘못 체크한 것 같아요. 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를 가셔야 되냐면 misleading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전체를 바로 얘로 바꾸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요거 좀 정리해줘. 자, 그래서 결국은 하고 싶은 얘기가 뭐라는 거야? 자연은 애들아 혼자 그 상태를 유지하지 않아 라는 말 정도는 같이 정리해주자. 자, 그래서 여기서 고정된이라고 얘기하는 static이라고 얘기하는 단어를 unchanging이나 fixed, stable로 바꾸고 이거를 오늘 사실 했던 자연은 어때? 역동적이야 라고 얘기하는 말하고 연결을 해서 볼 거예요.
자, 그래서 자연은 사실은 뭐라고? 역동적이야 라고 얘기하는 거지. 결국 자연은 역동적이라는 거죠. 겉보기에 그렇게 보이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지. 그치? 안 바뀌는 것처럼 보이고 견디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게 인간의 수명하고 비교했을 때 그렇다라는 거지. 실질적으로 자연은 어떻다고요? 결국에는 자, 궁극적으로 변합니다. 오케이? 이 말이 핵심 포인트. 자연은 결국 궁극적으로는 뭐 한다고요? 변해요 라고 하는 걸 잘 잡아주세요. 그래서 여러분 변하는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치? 변해요 라고 얘기하는 거를 그 다음에 오 번 문장에서 나름대로 예시처럼 얘기하잖아. 생물종이 왔다가 가고 기후가 변하고 식물이나 동물의 커뮤니티가 뭐예요? 적응을 하죠. 그치? 자, 적응을 해서 뭐 한다? 어디에 적응을 해? 바로 이 변화된 환경에 적응을 하잖아요. 그치? 그리고 나서 이것들이 사실은 뭔가 우리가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보면은 뭐 여러 가지 어쨌든 간에 이 did adaptation은 여러분 적응이잖아. 이 적응과 그 결과적인 어떤 결과적인 변화가 바로 can be seen, 보여진다. taking place constantly, 그 결과 계속해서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는 것들을 우리는 보고 있다라고도 얘기할 수 있잖니? 라는 얘기지. 자, 그래서 얘기하는 거지. 자연의 균형은 뭐라고? 잘못된 생각이야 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myth를 다른 말로 뭐라고? illusion, misconception, fallacy라고도 얘기할 수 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여러분, 오늘의 주제, 우리의 지구는 역동적이고요. 우리의 사실은 우리 인, 그 얘들아 잘 봐. By which 다음 자리에 지금 보면 inhabitants라고 얘기했잖아. 지구에 살고 있는 거주민들이죠. 지구에 살고 있는 거주민들이 함께 살아가는 그러한 arrangement, 방식에 의한 것도 또한 마찬가지로 그렇습니다. 라는 얘기인 거지. 그치? 자, 그래서 이때 so 다음 자리에 또한 역시라는 표현으로 so 동사 주어를 썼는데 앞에 동사가 is였잖아. 그래서 여기도 지금 동사를 be동사를 썼는데 주어가 하필이면 복수였네. 그치? 그래서 여러분들이 are를 쓴다는 것도 한 번 더 체크해 주세요. 자, 더불어서 여러분 제가 요거 써놨는데 inhabitant는 거주민이고 inhabit는 거주하다, 서식하다고 inhabitation은 거주지고 habitat가 서식지입니다. 조금 다른 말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비슷하게 생겼는데 오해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표현들도 함께 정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결국은 뭐다? 자연은 사실은 고정되어 있다라고 얘기하는 생각, 고정되어 있다라는 생각은 잘못된 생각이다. 자, 왜냐면 왜냐면 economy 시, 아, ecosystem은 끊임없이 변하고 끊임없이 적응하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말 정도를 함께 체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점검 요거까지만 간단하게 하고요. 저희는 그 다음 얘기 육 강의 이 번.
요거는 제가 혹시 했었나요? 여기 안 했었죠. 그치? 근데 제가 요거는 사실은 다른 반에서 했기 때문에 요거는 여러분 그냥 여러분들이 한번 그 유튜브 영상에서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문제 그냥 간단하게 한 가지만 얘기해 드릴게요. 되게 많이 질문을 하시는 게 공감의 종류가 그래서 몇 개예요? 물어보세요. 몇 개라는 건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 제가 그래서 공감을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공감의 종류는 크게 두 가지인데 이것을 가지고서 예시로서 공감을 잘 실천하는 기업들은 시장 조사를 통해서 사람들의 니즈, 소비자들의 어떤 니즈와 wants를 가지고 알게 되고 그것을 잘 맞추려고 노력한다 라는 게 또 한 가지 예시였고, 또 한 가지 또 뭐야? 어떤 어떤 고객, 어떤 회사들은 사실은 뭐야? 제품에 대해서 사람들의 니즈에 대해서 또 파악해서 거기에 맞춰서 제품을 만들려고 한다. 그것도 일종의 공감이라는 거죠. 그치? 그래서 굳이 얘기하면 얘들아, 공감의 종류가 몇 가지예요 라고 얘기하면 정확하게는 두 가지긴 해요. 인가지, 인지적 공감과 정서적 공감이라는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지만 여러분들이 여기서 언급하는 공감은 사실은 크게 네 가지로 표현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이걸 일 번, 이 번 잡고 그 다음에 얘를 삼 번 잡고 그 다음에 사 번 잡으시면 돼요. 음, 큰 차이는 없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공감이라는 걸 기업마다 다양한 관점에서 이해하고 그것을 활용하고 있구나. 오케이? 그게 중요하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이야기를 같이 잘 한번 정리를 해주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요거는 여러분 제가 아마도 이야기를 했었을 때, 그래서 이것도 똑같은 얘기잖아요. 공감에 대해서, 자, 기출문제였거든. 공감에 대해서 의미하는 거, 그쵸? 정확하게 어떤 의미하는 바라고 얘기하는 거잖아. 구체적으로 의미하는 바. 그래서 여러분 지금 앞에서 이 지문에서 얘기하는 네 가지에 해당하지 않는 것만 쓰시면 돼요. 그 네 가지에 해당하지 않는 것이 뭐였었어요? 바로 삼 번이었던 거야. 그래서 삼 번 같은 경우는 여러분 정확하게 말하면 무슨 얘기인 거예요? 삼 번에서 얘기하는 포인트는 바로 이 이너 필링이라는 말이 중요한 거야. 얘들아, 내가 고객들의 어떤 내적 감정까지 알아야 되는 거야? 그런 것들을 이해하는 게 아니라는 얘기인 거죠. 그쵸? 근데 이 내적 감정이라는 표현을 굳이 써서 약간 혼동하게 만든 거예요. 자, 그런데 일 번부터 가볍게 한번 그냥 있는 것만 체크를 좀 해볼게요. 자, 뭐냐면 고객의 관점을, 그쵸? 그리고 직원들의 관점을 고려하라고 얘기했었어요. 제가 협상하거나 decision 할 때 리더들은. 자, 그리고 리더들은 빌딩 트러스트 해야 돼요. 뭐 함으로써? 고객과 직원들을 더 배려하고, 그러니까 동정하고 연민하고 concern, 관심을 가짐으로써 라고 얘기하니까 이 말도 있는 말이었고, 그다음에 사 번에서 보면은 바로 이 고객들의 needs, wants를 만족시키는 걸 목표로 해서 뭔가를 판단할 수 있어야 돼. 이게 사실은 뭐 하는 거예요? 시장 조사를 하는 어떤 이유였잖아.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것도 한번 생각해 주시면 좋겠고 오 번의 경우에서는 사실은 뭐였어요? 바로 이 designing product를 할 때, product design을 할 때 다양한 어떤 인구들의, 그쵸? 다양한 사람들의 요구들을, 그쵸? 독특한 요구들을, 뚜렷한 요구들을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라고 하는 얘기들이죠. 그러니까 정확하게 내용이 언급이 돼 있는 거야. 이해돼? 무슨 말인지 얘들아? 그래서 엄밀하게 말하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온 거예요. 근데 이거를 여러분들이 음, 그냥 이거를 따로따로 보시면 좀 헷갈리니까 요 정도의 느낌은 한번 잘 체크해서 보셨으면 좋겠다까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한번 더 정리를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저희는 육 강의 일 번. 요것도 사실은 저희가 수업 시간에 지금 보강 시간에 따로 얘기했던 거라서 딱히 여러분 말씀은 별로 안 드릴 건데 일단 여기는 근데 알아야 될 것이 이거였어. 결국은 과학이 문화적 맥락에 영향을 받는가? 받, 받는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아니라고 하는 사람도 있다. 맞아? 그래서 정확하게 말하면 그 예술은 문화적인 어떤 맥락 속에서, 그치? 예술이라는 것은 문화적인 활동이다. 결국은 뭐다? 어떤 shared and understanding이다. 그치? 어떤 상황, 시대상이라던가 장소라던가 이런 거에 영향을 다 받는다 라고 얘기했는데 과학은 다르다 라고 하면서 어떤 사람들은 예술하고 사실 과학하고 좀 비슷한 맥락에 있다. 그치? 어, 과학도 뭐라는 거예요? historic한 어떤 activity다. 그러니까 결국은 얘도 문화적인 어떤 관점에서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사실은 사실 또 어떤 사람은 뭐래요? 다른 사람은 그러나 어, 과학이라는 것은 완벽하게 영향을 어떠한 문화적 관점이나 가치에 의해서도 영향을 받지 않는 객관성의 추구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사실 이 사람은 계속 이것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근데 과학에 대해서 판단을 할 때 두 가지 관점으로 보는데 두 가지는 한 가지는 문화적 맥락 속에서 볼 수 있는 과학에 대한 얘기였고 두 번째가 그렇지 않은 완벽한 객관성을 가지고 있는 얘기를 하는 얘기였었단 말이야. 여러분들이 두 가지를 좀 가지고서 얘기를 보셨으면 좋겠고 음, 결국은 여러분 어쨌든 객관성이란 말이 되게 중요했고 제가 아마 이거 얘기할 때 진짜 강조했었던 부분이 그러니까 어, 제가 이제 두 군데였는데 요 stripped of any link with value라는 표현하고 independently of라는 표현하고 좀 잘 봤으면 좋겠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이 정돈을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단어나 이런 것도 꼼꼼하게 한번 더 체크해 주시는 거 말씀드리고 자, 어디로 가냐면 육 강의 이 번 얘기. 자, 지금 질문하신 문제가, 그죠? 여러분들이 질문하신 십구 번 문제가 육 강의 이 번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이 말이 되게 중요했는데 제가 뭐라고 했었었냐면 이 질문이 여러분 뭐냐면 과학이요, 관점의 다양성이 사실 없다면, 없다면 그럼 어떻게 된다고? There were not be as objective as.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얘들아? 그러니까 뭐라는 거야? 그것들은 사실은 뭐다? 그들은 어떻다? 과학자들은, 과학은 어떻다? objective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야? 결국은 diversity of view가 있어야만 objective한 거야. 이해되시죠, 여러분? 그래서 결국 diversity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관점의 다양성이 오히려 과학의 객관성을 사실 만들어낸다. 이 말을 여러분들이 꼭 잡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두 번째 문장에서, 그러니까 첫 번째 문장에서는 이걸 약간 부정문으로 바꿔서 표현을 한 거고, 돌려 말한 거고, 지금 두 번째 문장에서는 이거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한 거죠. 자, 결국은 뭐라는 거야? 이런 많은 다양성, 그치? 과학에서의 실행에 있어서의 많은 다양성이라는 것이 반드시 있어야만 한다. 그래서 다양성의 종류들을 얘기해 준 거예요. 되셨습니까, 여러분? 자, 근데 제가 요거 얘기할 때 아마 여러분들한테 이런 식으로 정리를 했던 것 같은데 요거는 한번 이참에 정리를 다시 한번 좀 해드릴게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여러분, practice가 여기서는 실행이란 뜻으로 쓰잖아요. 이게 잘 들리네요. <laughs> 옆방 선생님의 목소리가 엄청나게 들리시네요. 자, 그래서 여러분 실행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 여기에서는 이제 제가 아마 설명할 때 어, 이제 적용이란 뜻으로 써서 어플리케이션이라는 표현으로 쓸 수 있다라고도 얘기를 했었던 것 같고, 어, 그 다음에 또 아마도 내가 뭘 얘기했었었냐면 exercise라는 표현이 실행이란 뜻이 있어. 운동이란 뜻도 있는데 얘들아, 사실은 이런 의미도 있어 라고 하는 것도 알아뒀으면 좋겠고, 야, 실행이라고 얘기하는 게 operation도 있지 않냐, 그치? 라고 얘기를 했었던 것 같아. 그쵸? 그래서 이런 것도 있었고, 아, 또 그리고 또 어디 있었냐. 음, 기다려봐. 이거 어디로 도망갔어. 자, 답지를 봐야지. 이백사십사 번이 뭐였어? 네. 답지는 제가 나중에 올려드릴게요. 까먹지 않게. 자, 그래서 이백사십사 번에 어, 이 단어 되게 중요했었지. 얘들아, 실행이란 말을 이렇게 쓰는 거. implementation. 요거는 그래서 이거 뭐 잘못 썼네. implementation. 요거는 꼭 좀 봐주자 이렇게 얘기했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체크를 해주자 라고 얘기를 했던 거고, 어쨌든 저쨌든 계속해서 하고 싶은 말들이, 자, 노랑이로 보시면은 여러분 계속 무슨 얘기하고 있어요? 결국 다양한 관점들이 필요하다. 다양한 관점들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인데, 이게 여러분들이 좀 잘 보셨어야 되는 게 왜 다양한 관점이 있어야 되냐가 바로 이 삼 번 문장에 나와요. 여러분, 뭐라고 돼 있어요? 제가 지금 사이언스가 웍스 작동을 하는데 왜냐하면 얘가 수행이 돼요. 뭐에? 사람들에 의해서. 어떤 사람들? 바로 자신들의 curiosity를 추구하는 사람들, 즉 다양성을 추구하는 사람들이잖아. 내가 이 자연 세상에서 다양성을 추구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그리고 이렇게 수행이 되고 수행이 되고 나면 얘들아, 그러니까 내가 궁금한 게 생긴 거야. 그치? 그래서 이거를 내가 여, 연구를 해본 거지. 연구를 하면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것이 여러분 뭐가 돼요? 바로 테스트를 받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테, 아 미안해. 이게 carry out이 연결된 게 아니구나. 미안해 미안해. 자, 잠깐만. 정돈 다시 할게. 자, pursue라는 동사랑, 그치? 사람들이 지금 연구를 하고 curiosity를 지금 내가 추구하고 사람들이 뭐 하는 거예요? 테스트를 하는 거야. 자기의 어떤 그 생각들, 그치? 자기와 다른 사람들의 그 생각들을 같이 실험해 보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어떻게 매우 다양한 관점을 통해서 라고 얘기하는 거지. 얘들아, 그래서 이 varied가 또 나오는 거야. diverse라는 말하고 뭐가 달라? 같은 말이지 뭐. 그치? 자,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근데 이렇게 계속해서 내가 궁금한 거, 그치? 호기심을 갖고 추구를 하고 이것을 실험을 하다 보면 다양한 관점에서 어, 추구를, 호기심을 추구하고 실험을 하다 보면 결국은 뭐가 생기는 거예요? 뭔가 의견의 일치라는 게 생기는 거야. 그치? 컨센서스가 생기게 되더라. 근데 이 컨센서스가 근데 한 번만 생기면 안 되겠죠. 얘가 계속해서 build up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그쵸? 계속해서 쌓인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 결국은 그게 무엇이 된다? 이 컨센서스가 결국은 객관화를 이룰 수 있는, 우리가 이룰 수 있는 더 많은 자신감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이해되셨습니까, 여러분? 자, 그래서 이런 말을 하는 얘기를 정확하게 잘 보셨으면 좋겠고 이 빈칸 부분이 좀 나올 가능성이 좀 높아서 이 부분을 제가 이렇게도 바꿨으면 좋겠다. 뭐 이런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정돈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 사이언스가 더욱더 객관적이 되기 위해서는 다양한 그룹의 다양한 관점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행해져야만 합니다. 라고 하는 내용이 핵심 내용이었고요. 여기에서 여러분 뒷부분에 보시면 제가 objectivity를 객관성이라고 표현했는데 이 객관성이라는 말을 갖고 있는 impartiality라던가 neutrality나 fairness는 한 번 더 체크를 해주시고 반대말인 subjectivity 정도, 주관적인이라는 표현 정도는 함께 잘 체크해 주시면 좋겠다라는 얘기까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여러분 정리를 잠깐 해드리고.